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제가 또 얼마 전에 실수를 한번 했죠. 네, 실수를 한번 하는 바람에 영상을 다 찍고 다 올려놓고 한번 삭제했었는데, 그래도 어제 영상 어떻게 보면 이제 열두 시 이전에 보시는 분들은 오늘이겠죠. 그래서 금요일 영상은 다들 잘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목요일 거는 못 보신 분들이 많아서 너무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려보고 싶고요. 오늘부터는 또 제가 이사를 다 정리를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공간에서 좋은 리딩으로 보답을 한번 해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오월 이일 토요일 하루 한 장 어떨지 저와 같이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 번 분들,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자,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뽑아주시기 전에 여러분들 오늘 하루가 어떨까, 어떠한 하루가 될까, 마음이 가는 그리고 끌리는 카드를 한 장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칼 삼 번이 떴습니다. 칼 삼 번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상처를 조금 받게 되는 날, 사람적으로 잔소리를 듣기도 하지만 그런 잔소리를 넘어서 핀잔까지 듣고 조금 비판을 듣게 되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상대는 장난으로 던진 돌에 뭐 개구리가 맞아 죽는다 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타인으로 인해서 상처받게 되는 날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상처 듣는 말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눈을 감고 체념한 듯이 아이고 뭐 저 사람은 어쩔 수 없구나, 뭐 저렇게 말해도 내가 할 말이 없네 라는 것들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금 위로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는 게 좋겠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카드 자체도 금전이 새어나가는 카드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금전 관리, 오늘 조금 소소하게 돈이 몇천 원 몇천 원 나가서 몇만 원이 쌓여버리는 그렇게 지출이 많아지는 그런 하루가 될 수가 있으니 어느 정도도 주의를 필요하는, 주의를 요하는 날이다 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자, 이 번 분들도 칼이 떴어요. 칼 사 번이 떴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오늘 토요일이니까 푹 쉬어가는 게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일요일에 쉬어가라, 일요일이 여러분들 좀 하루는 아무것도 안 하고 좀 쉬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여러분들에게는 일요일이 아닌 오늘 토요일에 좀 휴식을 요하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카드 자체는 여러분들이 다음 주가 또 바빠지는 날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뭐 일 일정이 빠듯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여러분들이 오늘은 좀 여러분들 컨디션 조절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멀리 여정을 떠나기 전에 다 내려놓고 조금 휴식을 취하는 날이 되어야 됩니다 라는 것을 이 카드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열정만 가지고 뭔가 많은 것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일을 줄여야 되는 하루고요. 그리고 이왕이면 조금 다 내려놓는 게 좋은 날이다. 그래서 오늘은 이불에서 꼼짝 않는 것도 오히려 좋을 수가 있겠고요. 일이 있다라면 미룰 수 있다라면 조금 밀어놓고, 아, 월요일에 해야지, 주말 지나고 해야지 라는 마음가짐이 여러분들에게 오히려 좋을 수가 있는 날이다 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칼자루 자체에서도 이 카드도 건강적으로 컨디션적으로는 좋지 않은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부상 당하는 일들도 어느 정도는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자, 삼 번 분들은 Three Wands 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이 지팡이 세 자루 중에서 한 자루를 잡고 머나먼 저 무지개가 펴있는 곳을 쳐다보고 있다라고 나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같은 날에는 이직 자리를 조금 찾아본다든지, 그리고 새롭게 취업할 곳을 찾아보는 취업활동, 그런 것들이 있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오늘은 아, 이제는 움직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조금 쉬엄쉬엄 움직였기 때문에 토요일이 되어서야 아, 오늘 좀 장도 보고 볼일도 조금 보고 집에 청소도 하고 나름 좀 바쁘게 보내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서 있는 카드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움직여야 됨을 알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의 계획이 어느 정도 따라오는 날이고 가만히 있기보다도 일이 나에게 주어지는 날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 자체도 여러분들의 앞길에는 행복이 가득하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분들. 자, 사 번 분들은 나이트 펜타클 카드가 떴습니다. 저는 요새 연애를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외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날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이성이 다가오는 하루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을 떠나서 이성을 접어두더라도 여러분들이 마땅히 받아야 되는 돈을 오늘 받게 되는 날이기도 하고요.
금전운도 들어오는 하루입니다. 또 토요일이다 보니까 로또가 되는 날이죠. 그래서 복권 안 사신 분들은 오늘 사셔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체적으로 금전을 사용할 때는 크나큰 물건, 큰 결제를 하기에는 오늘 좋지 않은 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물건을 사거나 큰 금전을 쓰기에는 좀 신중해야 된다. 돌다리를 두들겨라 라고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내가 큰 금전을 사용할 때는 신중한 게 좋고, 자그마하고 이성과 함께 한다거나 같이 누리는 것들에 대해서는 금전을 어느 정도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흑기사 같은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도와주거나 도움을 받거나가 중점이 되는 카드이고요. 그 안에서도 금전적인 요소가 갔다 왔다 한다. 그렇지만 그런 와중에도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신중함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오늘은 연애운이 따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오늘 술자리가 한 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먹던가, 누굴 초대해서 먹던가, 누구 집에 가서 먹던가, 외출해서 먹던가. 나인컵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술잔을 한 잔 기울인다라는 걸 뜻하고 있기도 하고요. 어느 정도 사람이 많은 붐비는, 그리고 모임에 나가는 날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무리 속에서 여러분들이 빛을 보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의 덕을 보는 하루이기 때문에 오늘은 일이 잘 풀리는 하루일 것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풀어야 할 숙제, 그리고 해결해야 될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했을 때 어? 그거 이렇게 하면 돼, 저렇게 하면 돼 라면서 길을 잘 알려주는 이 또한 여러분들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람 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사소한 거 뭐 도움 받는다 라고도 말할 수가 있지만, 여러분들 혼자서 풀어내기 힘든 것들을 누군가의 도움으로써 어느 정도 적당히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잘 풀릴 수 있음을 뜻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홀로 보내기보다는 누군가와 함께 보내보는 것이 좋고요. 그 사람의 도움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의 일이 혼자 하는 것보다는 두 배는 더 잘 풀리는 하루가 될 것이다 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합격, 취업적으로도 아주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사람들과 함께 했을 때 좋은 일들이 나에게 따라오겠구나 라고 정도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토요일이 지나고 내일 일요일은 또 주간 운세가 올라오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는 운세를 제가 일 끝나고 그리고 일이 좀 널널할 때 차근차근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조금 영상이 늦게 올라오더라도 오월 초까지는 어느 정도 양해를 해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아, 내가 예상한 대로구나, 그리고 이렇게 생각했더니 잘 풀렸구나 하는 그러한 좋은 운세로 돌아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좋은 토요일 보내시고 행복한 주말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